예수님은 자신의 자녀들, 특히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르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부모가 말은 못하지만 자신만을 바라보는 아기에게 무언가라도 해주려고 하는 것처럼 자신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주님께서는 무언가를 해주시려고 노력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육 장 전반부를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귀신을 쫓는 권능을 주시고 둘씩 짝을 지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전도하고 복음을 선포하며 귀신을 쫓는 사역을 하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말씀에 따라 흩어져 회개를 전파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고쳤습니다. 이러한 제자들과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 앞에 다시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들을 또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들을 예수님께 보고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제자들의 보고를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것은 육체적인 피로 때문도 있지만 영의 재충전을 위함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라고 하신 한적한 곳은 광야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광야는 주님께서 백성들에게 휴식을 주셨던 곳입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갈 때에라. 아무것도 없는 이 한적한 광야, 이 광야에서 제자들이 얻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개인 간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권능을 받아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일으켰던 기적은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었습니다. 그 놀라운 일들을 보고 사람들은 그 제자들을 향하여 얼마나 많은 환호와 시선을 보냈을까요? 사람들의 시선을 받았던 제자들에게 다시금 그들은 마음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돌리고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며 주님께 집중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집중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시간을 내어 주신 것입니다. 그들이 휴식이 필요할 때, 주님과의 친밀한 시간이 다시금 필요할 때 그들을 광야로 이끌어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셨습니다.
제자들을 보내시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보다 먼저 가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무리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겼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양은 목자를 꼭 필요로 합니다. 목자가 없으면 방황하며 위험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목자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목자를 찾아 자신에게 온 그 무리들을 보며 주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불쌍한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가르침을 내리셨습니다. 목자가 없는 양들에게 누가 목자인지, 목자의 말을 어떻게 따라야 하는지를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론 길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는지, 또 지금 내 상황에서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고 걸어가야 하는지를 몰라 우리가 당황할 때가 많습니다. 목자 되신 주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목자가 없는 무리들이 목자를 찾아 예수님을 찾아갔듯이 길을 잃은 우리들, 방황하고 어떠한 길을 갈지 몰라 당황하고 있을 때 우리는 반드시 먼저 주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리들을 가르치던 중 시간이 흘러 날이 저물어 갔습니다. 제자들이 다가와 예수님께 날도 저물어 가고 이제 배고프니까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어 먹게 하라고 제안을 합니다. 이런 제자들의 제안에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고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들을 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무리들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통하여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선한 뜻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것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주님께 나의 것을 드린다고 해서 당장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드린 것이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만 한다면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작은 오병이어를 통하여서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셨습니다. 이러한 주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이 작은 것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어린아이가 작지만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어드리니 큰 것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물질이든 시간이든 헌신이든 내가 가진 이 작은 것을 주님께 드리면 더 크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바라보고 또 주님께서 바라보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휴식이 필요할 때, 주님과의 친밀함이 필요할 때, 또 길을 알려줄 목자가 필요할 때, 굶주려 있을 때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그 모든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러는 우리가 목자가 없기에 주님을 찾아온 그 무리들처럼 주님을 찾기를 갈망하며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신다면 때때로 적절한 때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모두 채워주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삶의 순간순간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주님께로 나아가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